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기쁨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좀 상당히 흥미로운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벌써부터 웃음이 나오는데요. 지금 이 파이코인 존버 소통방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바로 이제 금기쁨이 이제 개설을 하였는데 너무 좋으신 분들 그리고 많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서 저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자, 이 방은 참 액티브해요. 참 재미나고 그리고 다양한 정보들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좀 전에 눈에 띄는 정보가 하나 있습니다. 정보라기보다도 이슈인데요. 보면은 누가 이제 그 휴게소 화장실에 이 명함을, 야, 진짜 이 파이코인에 대한 열정은 참 대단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마치 좀 볼일을 보더라도 이 내용을 한번 봐라. 어떤 볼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자, 지난 대화도 보면은 이 열정이 너무 대단하신 분들이 이 방에 너무 많이 있어요. 많이 계시고 있기 때문에 직접 이제 전단지를 이제 돌리시는 분들도 있고, 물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A4 종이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명함이 될 수도 있는데, 자, 일단은 이 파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워낙에 대단하게 느끼고 있고, 또 이 피가 끓는 <laughs> 그 열정이 있다 보니까 이 디자인에 대해서도 이렇게 묻는 경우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라고 생각이 들었고, 제가 위에다가 그래서 어떤 말을 적었냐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명함을 보니까 관련 홍보물, 명함 전단지를 쉽게 디자인 방법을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겠다. 그리고 곧 공유 드리겠습니다 하고 지금 바로 <laughs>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일단 존버 소통방을 위해서 만드는 것인데 영상을 보는 다른 시청자분들한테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시작을 할 거고요. 아직 이 존버 소통방에 들어오지 않으신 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즐거움이 가득한 곳이기 때문에 참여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고정 댓글에 좌표를 남겨놓겠습니다. 자, 영상 빠르게 출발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미리 캔버스예요. 미리 캔버스인데 어려울 거 없습니다. 이 검색어로 이제 미리 캔버스라고 포털에서 검색을 하신 다음에 이 해당 페이지로 들어오시면 돼요. 네, 여기는 이제 뭐 별도의 회원가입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 갖고 있는 뭐 카카오톡 계정이라든지 아니면 네이버 계정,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그걸로 바로 이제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마치 금기쁨 웹사이트 간편 로그인과 같은 형태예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카카오톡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바로 시작하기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들어오면 되는데 어떤 것이 있느냐, 맨 위에 보시면은 이 집의 모양이 있어요. 이걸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템플릿이 있고요. 자, 템플릿이 들어오면 이쪽에 이제 다양한 것들을 지원해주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명함 가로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터치해 보고요. 쉽게 말씀드릴게요. 초보자도 웬만한 퀄리티의 디자인을 만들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뭐 여러 개 말하는 것보다 직접 만드는 것을 보여드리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파이 네트워크라 조금 제법 어울리는 색상으로 이 디자인으로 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터치. 이 템플릿을 사용할 것이냐? 오케이, 사용하겠다. 네. 그러면 이제 관련 화면으로 이제 입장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 이제 앞면이고요. 보니까 여기는 지금 이제 뒷면, 뭐 앞뒤 구분은 필요가 없는 것 같고요. 일단 여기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여기다가 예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사진을 넣겠습니다. 이 좌측 보면은 사진이라고 되어 있죠. 눌러요. 누르시고 뭐 여러 가지 사진들을 내가 원하는 게 있으면 넣으셔도 되고요. 뭐 여기다가 뭐 코인이라고 해도, 네, 코인, 다양한 사진들이 나오죠. 뭐 이런 것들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네, 넣어서 만들 수도 있고요. 지우겠다 그러면은 delete 버튼, 네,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일단 파이 로고를 집어넣을 거예요. 자, 여기 있는 사진들은 이제 PC에서 이 내 파일 업로드를 통해 갖고 올리시면 되는데, 이런 디자인들은 어디에 있냐면 우리가 파이 네트워크 마이닝 앱에 보시면은 채팅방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파이 아트라고 되어 있어요. 다양한 디자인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그것을 이제 활용하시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해당 이미지는 요걸로 저는 쓰겠습니다. 한번. 네. 잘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대략적으로 아, 이렇게 만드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네, 우리가 블로그에 글 쓰듯이 하면 돼요. 네, 편리합니다. 이렇게, 네, 줄이실 수가 있고요. 뭐 한 이쯤에다 배치를 하겠고요. 자, 얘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고요. 자, 이 부분. <clears throat> 자, 글씨 사이즈는 여기 되어 있어요. 내가 좀 더 키우고 싶다라고 하면은 뭐 20으로 하셔도 되고 더 늘어나겠죠. 자, 일단은 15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명함을 받는 사람들은 불특정 다수라는 거죠. 자, 이 파이 네트워크를 전혀 모르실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파이코인이라고 하는 것보다 누구나 조금 쉽게 이해할 만한 문구를 넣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겠죠. 뭐 제2의 비트코인. 네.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파이의 가능성을 비트보다 더 높게 보고 있고요. 지금 이 글은 이제 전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그래도 비트코인이라는 내용은 지금 현재로서는 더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쓰는 거고요. 아니면 부자가 되는 뭐 3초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 자, 쓰기 나름이다 라는 거고요. 일단은 처음에 썼던 제2의 비트코인 하고 무료 채굴, 네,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글씨가 벗어나니까요. 사이즈를 어떻게 해야 되겠죠? 줄여야겠죠. 네, 12. 네, 이렇게 하면 내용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 이 밑에다가 이거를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하세요. 그냥요. 다시 또 컨트롤 V 하면 또 나오죠. 네, 화살표를 아래로 해서 내립니다. 네. 파이코인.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됐죠. 한 이 정도, 네, 놓고 또 컨트롤 C, 컨트롤 V 내리고, 이제 여기에 대한 이제 너무 많은 글을 쓰는 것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은 이제 동영상이니까 누구나 볼 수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너무 좀 과한 표현을 좀 쓰기가 좀 애매해요. 그래서 과한 표현, 네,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뭐 누구나 가능. 네, 이 과한 표현은 뭐 비전이 되겠죠. 뭐 미래, 네, 미래 관련된 누구나 가능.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 다음에 모바일 채굴, 그 다음에 간편하다.
간편하다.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내용의 용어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을 쓰면 될 것입니다. 네, 될 것이고, 네, 바꾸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이제 앞면이 완료가 됐다라고 하고, 여기 공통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건 있겠죠. 뭐가 있을까요? 네, 초대 코드가 있겠죠. 자, 컨트롤 V 해서 여기다가 네, 초대 코드 땡땡땡을 입력하세요 라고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자, 얘는 좀 색상을 좀 바꾸려면 여기 보면 글자 색이 있죠. 네, 이거 눌러요. 누르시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바뀝니다. 자, 이렇게 놓으면 되겠고요. 그럼 앞면이 일단 완료가 됐습니다. 자, 뒷면 지울 거 싹 지워버리고요. 네, 일단 날릴 거 다 델타로 날립니다. 얘는 일단 필요할 것 같은 거 놔두고요. 네, 이제 설치 방법을 써야겠죠. 네, 설치 방법. 이게 또 이제 간략하게 쓰겠습니다. 설치 방법 1, 땡땡땡 스토어에서 파이네트워크 검색하고요. 이렇게 늘려야겠죠. 네, 영역 안에 들어올 수 있게끔 이렇게 적어줍니다. 너는 이제 빠지고 다시 컨트롤 C, 컨트롤 V 내려오죠. 자, 이렇게 갖다 놓고 앱 다운 및 설치 시작. 네, 이렇게 쓰면 됩니다. 2. 네, 우측 가게끔 만들고 좀 옆으로 이동하고, 자, V 하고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어떻게 하냐. 이제 3번이 있겠고요. 4번이 있겠고 5번이 있겠죠. 반드시 초대 코드 땡땡땡 입력. 네. 뭐 채굴 속도, 뭐 기타 뭐 하고 싶은 말이 있겠죠. 하고 싶은 말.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됐고요. 다 되었으면 어떻게 하느냐. 여기 명함 제작이라고 되어 있죠. 이거 눌러요. 그리고 명함 제작 이걸 또 처음 하네요. 여러분을 위한, <laughs> 네, 그거라서 아이가 아니구나. 맡기는 거구나. 여기 디스크 모양이 있네요. 이걸 누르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다운로드를 받으면 되는데요. 인쇄용이 있고 웹용이 있어요. 인쇄용이면 이 부분을 이제 다운로드를 해서 지금 작품이 만들어지는 중이고요. 여기 파일 열기 눌러보면 이게 나왔다는 거죠. 자, 이걸 어떻게 하느냐. 저장을 합니다. 네, 저장을 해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저장하고 이 파일 자체를 이제 명함을 만드는 곳에다가 이 데이터를 이제 전송을 해주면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홍보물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어떻게 이제 여기 대해서 관심은 있었는데 막상 해보고 싶었지만 무엇인가 할 수 없는 상황, 그리고 잘 몰라서 못하셨던 분들도 분명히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시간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소수의 누군가한테는 이것을 통해서 결실까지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